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주인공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략하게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이미 이 사울의 족보에 대해서는 앞장에서 충분히 우리가 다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시 이렇게 재차 반복하고 있는 것에 주목을 하면서 왜 사울의 족보가 다시 한번 여기서 반복되고 있을까? 어떤 학자들은 이건 필사자의 실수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까지도 있지만, 그보다는 왕의 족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정 정치가 처음 시작된 것이 사울을 통해서 시작되었으니까 이 왕정 족보, 그러나 신정 국가를 온전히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단 일대만에 그냥 사그라들 수밖에 없었던 그 사울의 족보를 여기서 기록하면서 무언가 또 기대감을 갖게 하는 거예요. 아, 왜 이런 반복을 또 할까? 왕의 족보라 그런가? 그런데 그 이후 이제 10장부터 역대상 계속해서 다윗의 역사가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었으며 그가 그 왕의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고, 그리고 그의 배경과 그리고 그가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모든 언약의 땅을 거의 다 차지하기까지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다윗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었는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서서히 드러내면서 분명하게 세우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 말씀을 접하는 때가 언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다시금 이제 자기들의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대하는 그런 나라와 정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누가 모델이 되어야 하겠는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대조시키기 위해서 너희들이 뽑은 이스라엘의 왕의 족보는 이렇게 흘러갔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의 이 나라와 이 족보는 이렇게 자리 잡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사울의 족보가 여기 다시 반복되는 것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다윗을 드러내기 위해서 도입부로 삼은 것이 바로 이 사울의 족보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 정통 신학자들의 이구동성입니다. 제가 이런 사실을 읽어 내려가면서 어떻게 보면 참 인간의 역사는 참 매정하구나. 그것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의 그 족보를 이렇게 영웅 다윗을 드러내기 위해서 도입부로 삼는다는 것, 이게 참 너무 불합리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매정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제 마음속에 자리 잡은 것은 역사는 분명하게, 분명하게 진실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역사는 가치가 있으려면 진실해야 돼요. 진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 기자가 너희들이 붙잡아야 될 진실이 뭐냐? 그 진실 앞에서 너희들이 지금 멸망을 당했다가 돌아온 지금 어떤 진실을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을 택해서 이 무너진 나라를 다시 세우고, 앞에서는 성전과 예루살렘과 그리고 성전에서 헌신하는 자들에 대한 파격적인 그런 은혜 베푸심을 슬그머니 얘기해 놓고, 이제 진짜 너희들이 잊지 말고 붙잡아야 될 것은 이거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사울의 가문과 다윗의 이 족보를 그냥 한눈에 더 비교하게 만들어 놓고 선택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역대기 기자의 의도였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매정하리만큼 진실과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들의 삶 속에서 적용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아픈 과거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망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토대로 해서 환난 가운데서 싸워 이겨내는 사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역사의 흐름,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되어지는, 어쩌면 그치지 않고 계속 흘러가는 그 역사의 물줄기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다이아몬드와 같은 그런 빛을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저 그 빛에 반사하는 그런 역할밖에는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연극적인 요소로 얘기하면 주인공이 있고, 그리고 그 주인공을 드러내기 위한 수많은 조연과 엑스트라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나의 인생의 역사는 어떤 역사를 이루기 원하실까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생각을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도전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교당하는 인생이 될 건가? 주인공이 빛을 내는 그 빛을 받아서 그냥 세상에 나 같은 존재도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내 인생의 역사를 마감할 것인가? 아니면 이 역사의 무대를 하나님과 함께 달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내 삶을 영화롭게 풀어낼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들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소개하기 위한 도입부 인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주인공 인생을 살 것인가 하는 그런 도전 앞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역사를 생각할 때마다 저를 가르쳤던 최훈 목사님이 생각납니다. 늘 우리 교역자 회의를 하면서 수시로 하셨던 말씀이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믿음을 보여줘라 하는 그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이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은 어떻게 사는 건가? 무엇보다도 잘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대로 순종하라는 겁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버림으로 인해서 그는 일대로 그냥 그의 왕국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도 참 겸손한 사람이었고 정말 존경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는 역사 앞에 부끄러운 그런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그 두드러진 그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분명하게 그 면전에서 선언을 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당신을 버린다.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왕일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가차없이 그 역사의 무대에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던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내가 역사의 주인공으로서 활발하게 그리고 내 이 무대 가운데 주인공의 그런 역사를 남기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역사의 무대를 나의 무대로 삼아 주인공으로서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이 사울과 다윗의 이 두드러진 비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이고, 한 가지 더 생각하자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던 다윗. 다윗도 분명히 실수했잖아요. 그가 씻지 못할 그런 오명을, 그런 죄악을 저지른 사실을 우리 너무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그 수치를 가려주시고, 그리고 이 다윗의 이 계보를 끝까지 이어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건 하나님께 합당해, 이건 하나님이 인정하셔, 이건 하나님이 분명히 두둔해 주셔 하는 그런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도덕적인 그런 판단을 하면서 그 행보를 옮기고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거기에 머물러 도덕적인 수준, 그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보다 더 훨씬 월등하게 뛰어난 은혜의 법을 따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을 하나님이 붙잡고 이 역사의 무대에서 주인공으로 삼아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가고 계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 배경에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다윗을 왜 붙잡아야만 했습니까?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해야 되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그림자를 통해서 아니면 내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에도 다른 사람들과 분명히 차원이 다른 삶을 삽니다. 도덕적으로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차원이 다른 그런 삶을 삽니다. 열정적으로 삽니다. 이 역사의 무대가 좁다고 여기저기 그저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발버둥치며 살아갑니다. 잘 들여다보시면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대별되는 사울의 가문과 이 다윗의 역사를 우리가 이제 이 역대기 기자가 드러내놓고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하는 그런 상황 속으로 우리를 몰고 왔는데, 여러분 붙잡으세요. 내 남은 인생 이제 내가 주인공으로 살아야 되겠다. 마음에 작심을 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언제나 그 사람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고, 그 사람의 행한 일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자연스럽게 생각나고, 그 사람의 언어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느낄 수 있고, 그 사람의 표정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그런 삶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성공하는 주인공으로서의 역사를 써내려갈 줄 아는 멋진 그런 역사의 주인공들 되기를, 하나님이 붙들고 사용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